사용검사와 정기검사가 신설되었는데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들은 모두 저희 앞으로 명의이전을 완료해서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는 분이 바이크를 받으시면 이제 등록하실 때 변경 신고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작성하고 등록하시면 번호판도 그 지역 번호판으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문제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또 정기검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가지고 오는 바이크가 불법 튜닝된 바이크 자체가 없습니다. 또 구조 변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신고필증에 구조 변경 사항을 제가 반드시 확인하고 가져오기 때문에 나중에 정기검사가 돌아와서 검사를 할 때도 문제없이 정기검사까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클래식 바이크에서 가장 최고봉 모델이죠. 이 모델은 트라이엄프사에서 출시한 본네빌 T120, 그 중에 블랙 모델입니다. 그래서 외관 한번 보시면 일반적인 클래식 모델하고 다르게 블랙 라인으로 출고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이 블랙 색상이 많이 들어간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 바이크는 폐지되어 있지 않고 현재 명의 이전이 되어 있어서 구매하시는 분도 사용검사 없이 편리하게 명의 등록만 하시면 됩니다. 또 이 바이크의 특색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그래서 컨디션도 좋고 기본적인 옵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 대비해서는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2023년식이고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가 4,000km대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금액은 1,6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면 하단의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유튜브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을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서도 조금 더 쉽게 다른 바이크도 볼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상단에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네빌 T120 블랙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검사와 정기검사가 신설되었는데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들은 모두 저희 앞으로 명의이전을 완료해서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는 분이 바이크를 받으시면 이제 등록하실 때 변경 신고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작성하고 등록하시면 번호판도 그 지역 번호판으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문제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또 정기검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가지고 오는 바이크가 불법 튜닝된 바이크 자체가 없습니다. 또 구조 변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신고필증에 구조 변경 사항을 제가 반드시 확인하고 가져오기 때문에 나중에 정기검사가 돌아와서 검사를 할 때도 문제없이 정기검사까지 가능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한 달 이내 1000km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 어디든 계약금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바이크와 서류를 가지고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육안으로 점검을 하시고 잔금을 해주시면 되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이 마음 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제주도는 불가능하고 또 카드 결제 하시는 분들은 카드 결제하시는 금액만큼은 미리 결제를 하고 내려가야 되니까 이 점은 유념을 해주시고 또 탁송비는 별도이기 때문에 이 점도 유념해 주시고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 T120이 저희 매장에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도 좀 많이 판매되었고 또 저희 광고 보시고 차주분들이 또 판매를 많이 의뢰를 해주셔서 또 저희 매장에 좀 많이 입고가 돼서 또 빠르게 회전이 되는 모델이죠.
일단 이 모델은 신형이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에도 브렘보 캘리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전 모델하고는 연식별로 조금 다르겠지만 이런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또 기본으로 2채널 ABS와 TCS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나이트 카울이 있고 T120은 데이라이트가 기본으로 또 들어갑니다. 또 앞쪽은 더블 디스크 기본으로 장착이 돼서 나오고 옆쪽은 순정 엔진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knee grip 패드 장착되어 있고 SP폼 거치대에 장착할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레버도 조절식으로 트라이엄프사 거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좌우로. 순정 레버도 가지고 있어서 가방 안에 들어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바꾸셔도 됩니다. 또 가방도 트라이엄프 출고할 때 나온 순정 가방이고 브라켓도 이용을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키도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고 키 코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설명서도 있어서 구매를 하시면 설명서는 한번 정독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블랙 라인이라 그런지 이제 블랙이 많이 들어간 버전이라 좀 깔끔하면서 예쁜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이라고 이니셜도 되어 있네요. 뒤에 보시면 이제 일반 모델이 있는데 일반 모델은 이렇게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점이 블랙 모델하고는 조금 다르죠. 옆에 엔진 케이스 같은 것도 블랙으로 나옵니다. 이 바이크는 기본 사양이라서 이제 크롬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블랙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확 나죠. 네, 그래서 기본적인 옵션도 잘 되어 있고 컨디션도 좋은 T120 모델입니다. 정비 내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특별히 손쓸 건 없고 엔진오일은 최근에 교체 완료했으니까 앞으로 한 2000km 정도 주행을 하시고 엔진오일 정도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소모품들은 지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한참 좋은 컨디션을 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무사고 무슬립이고 미세한 버티기 꽁이 있어요. 제가 이런 기스 있는 곳만 체크를 해드릴게요. 미러 끝단 쪽에 살짝 기스가 있습니다. 손가락 짚은 쪽에 기스 있고 밸런스 쪽에 보시면 살짝 까져 있는 자국이 있죠. 그리고 엔진 가드도 아주 미세하게 찍혀 있는 자국이 있어서 버티기 꽁이라 다행히 이 세 군데 빼고는 다른 곳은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탱크가 가장 중요한데 탱크도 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그래서 왼쪽 부분 기스 있는 거 빼고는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전반적으로는 사용감은 이제 조금씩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방 같은 경우도 이제 세월의 흔적 때문에 이렇게 조금 얼룩달룩하네요. 이거는 세척 깨끗하게 하시면 아마 다시 살아날 것 같습니다. 눈에 띄는 사용감은 이 점 빼고는 특별히 없고, 영상 같이 보고 계시겠지만 깔끔하네요. 그래도. 네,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이 배기량이 1200cc이기 때문에 배기음 자체가 상당히 좀 육중하면서 또 수랭식이라 또 부드러운 엔진음을 가지고 있는 T120 모델입니다. 자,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들어보시면 이 배기음이 순정 머플러인데도 엄청납니다. 엄청 육중한 이런 배기음이 나오고 배기량이 높아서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또 수랭식이라 또 부드러운 음색도 있기 때문에 타보시면 이 배기음 때문에도 이 바이크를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 잡소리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멋진 본네빌 T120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일단 이 바이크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아서 특별히 신경 쓸 것 없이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 또 이 바이크는 저희 바이크잇슈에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